안녕하세요, 빡이TV입니다. 처음이 어렵지 두 번 찍으니까 찍을만 한 것 같네요. 각설하고 오늘은 두 번째 영상 의류 쇼핑몰 창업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우선 앞에 쇼핑몰의 흐름을 간단하게 요약해드리자면, 판매할 제품을 골라서 촬영 후 판매 채널에 업로드해서 주문을 받고 제품을 구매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해요. 물건 사다가 파는데 온라인이기 때문에 이제 사진 촬영과 제품 업로드를 하는 거예요. 다만 이런 업무를 혼자 또는 둘이 하게 되기 때문에 정신이 없습니다. 자, 이제 쇼핑몰을 가상으로 한번 창업해 볼게요. 일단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근사하고 비싼 사무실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요. 물론 있으면 좋죠. 진짜 무조건 좋죠. 하지만 초기 창업하는데 돈이 어딨어요. 원래 창업은 뭐 창고에서 시작한다는 말도 있잖아요. 정확히 말하자면 이 공간이라는 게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기 위한 사업장 소재지가 필요한 거예요. 살고 있는 집이나 월 4, 5만 하는 비상주 사무실, 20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되는 소호 사무실, 여유 되시면 그냥 일반 사무실, 이 정도 선에서 이제 본인의 상황에 맞는 곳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꼭 꼭 염두에 두실 게 월세 고정지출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무리하지 마시고 신중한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쇼핑몰은 오프라인 공간보다 판매 채널 또는 활성화된 SNS 등의 온라인 공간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 사업장 소재지가 생기셨으면 꼭 임대차 계약서와 신분증을 가지고 관할 세무서로 가셔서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돼요. 뭐 바쁘신 분들은 홈택스로 하셔도 되고요. 공인인증서는 필수로 있으셔야겠죠. 그리고 온라인 판매를 위해 필수적인 통신 판매업 신고증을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신청을 위해서 먼저 사업자용 계좌를 만드시고 구매 안전 서비스 확인증을 농협, 국민은행, 기업은행 등에서 신청을 하셔야 되고, 그 후 구매안전서비스 확인증을 출력하시면 됩니다. 사업자 등록증과 구매안전서비스 확인증, 그리고 신분증을 가지고 관할 세무서에서 접수하시거나 민원 24 사이트에 접수하시면 통신판매업 등록증 나오는 시간이 영업일 기준 4일에서 7일 소요된다고 하는데 좀 더 빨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쇼핑몰을 시작하기 위한 이제 법적인 절차는 끝이 나요. 추가로 좋아요와 구독 <laughs> 부탁드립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쇼핑몰을 운영하셔야겠죠? 첫 번째, 판매할 제품을 고릅니다. 옷에 관심 있고 옷을 좋아하신다면 분명 일이지만 재밌으실 거예요. 대부분이 이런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창업에 도전하시는 것 같아요. 다만 내가 입을 옷이 아니라 판매할 옷을 고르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인 양이 달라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기는 해요. 뭐 아무튼 동대문 상가를 직접 돌아다니시면서 촬영할 제품을 구매하시거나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신상마켓 같은 어플에 가입하셔서 물건을 둘러보시고 카톡으로 주문하셔도 돼요. 슈퍼 가서 물건 사는 거랑 다를 게 없어요. 시장 방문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계시지만 걱정하지 마시고 당당하게 구매하시면 돼요. 아니면 그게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신상마켓에서 먼저 추려서 시장에 가면 조금은 수월하실 거예요. 두 번째로 구매한 제품을 촬영해서 예쁜 이미지를 만듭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쇼핑몰이 판매하는 건 의류라기보다 사진, 즉 느낌이나 분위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온라인 구매이기 때문에 만질 수도 볼 수도 입어볼 수도 없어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판매할 이미지를 예쁘게 만들어야죠. SNS를 활발하게 하시는 분들이면 어려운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사진 보정에 공을 들여서 올리는 분도 있지만 요즘은 진짜 데일리 감성으로도 촬영을 많이 하고 자연스러운 그렇게 보정 안 하고 올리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카메라 기술이 워낙 좋아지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개인차가 어느 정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세 번째로 촬영한 이미지와 제품 설명, 그리고 제품 사진을 판매 채널에 업로드합니다. 일을 시작하실 때 이런 부분이 버거우시거나 본인이 아예 자신이 없으시다면 외주 처리를 하셔도 되긴 해요. 그런 업무만 프리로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크몽이나 네이버, 셀러오션 같은 카페에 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예로 들 만한 큰 판매 채널들은 블로그, 인스타로 마켓, 스토어팜, 자사몰 정도가 되겠네요. 여기서 쇼핑몰, 즉 자사몰은 고도몰이나 카페24 그런 거를 활용하시면 좋겠죠. 이 판매 채널에 판매할 물건을 구매해서 사진도 찍고 이제 업로드를 끝냈다면 여기까지가 판매를 위한 과정이 끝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사장님이 하실 일은 고객 상담과 제품 발송밖에 없어요. 자, 주문이 들어왔어요. 주문 확인하고 택배 발송해주면 돼요. 사입한 물건 또는 재고에서 보내게 되시겠죠? 여유 재고가 있다면 포장해서 택배 발송해주면 되지만 물건이 없다? 그럴 땐 도매 거래처에 연락해서 주문 들어온 물량만큼 주문하고 물건 받으셔서 택배 발송해주시면 돼요. 이때 reorder 한다라고 하는데요. Reorder는 이미 거래했던 품목을 재구매하는 거죠. 이때부터는 한 장, 즉 낱장 구매도 가능합니다. 이때부터 사입이 시작되는데 운영 시간대부터 일반적이지 않기에 방문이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이 물건을 구매해야 되는 도매 거래처랑 연락도 어려우실 거고요. 그래서 사입삼촌들이 도매 사장님과 소매 사장님들 중간에서 매일매일 동대문 시장에 나가서 주문, 결제, 픽업, 물건을 가져다 드리는 일 등의 업무를 하게 됩니다. 직접 다니셔도 되고 사입삼촌을 쓰셔도 되고, 그렇게 사입한 물건이 이제 사무실로 입고가 되면 오염, 불량, 검수를 하시고 포장하셔서 구매자분한테 택배 발송하시면 됩니다. 고객한테 물건을 판매했는데 반품이 들어왔다. 반품이 불량이면 도매처에 불량 교환을 하시고, 물론 불량을 보낼 일은 없어야겠죠. 이 물건을 더 안 팔 거다 하시면 도매처에 매입을 요청하시면 돼요. 많이들 당황해 하시는 개념인데 동대문 도매 거래처는 보통 현금 환불은 해드리지 않습니다. 환불 대신 매입을 잡는다는 건 간단하게 적립금으로 환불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매입에 관해서도 다른 영상에서 디테일하게 설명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주문 들어온 것만큼 주문해서 판매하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재고 없이 판매를 할 수 있게 되시는 거죠. 하지만 오랜 시간 운영하다 보면 악성 재고를 안게 되는 순간이 오는데 이런 과정에 대해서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 또 하시다 보면 잘 나가는 제품은 미리 더 사두기도 하고 막 쌓아놓고 팔고 하기도 그래요. 왜냐하면 도매 거래처 물건이 생산 지연 혹은 입고 지연 등의 문제가 발생하거나 제품이 사무실에 입고됐는데 제품이 불량일 경우 배송이 최소 하루는 delay 되기 때문이죠. 이 하루 때문에 고객이 주문했는데 왜 안 오냐 뭐 이런 문의를 할 거고, 이런 CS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상당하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들에서 대처하는 법은 점차적으로 쌓으셔야 할 노하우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쇼핑몰 성공 요건의 순서가 일단 옷, 기본적으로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옷을 판매해야 좋겠죠. 퀄리티라든지 가성비라든지 내가 잡은 타겟층의 고객이 실제로 받았을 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옷. 사진은 너무 예쁜데 실물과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그런 식이면 고객분들도 많이 실망하겠죠. 그러면 재구매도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 다음에는 판매할 제품 이미지가 좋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고객이 쇼핑몰에 접속을 했을 때 일단 봐서 구매 욕구를 자극해줘야 되잖아요. 그렇지만 위에서 말했다시피 실물이랑 너무 차이가 나는 이미지면 장기적으로 쇼핑몰 이미지에 좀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 물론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판매할 제품이 있는 사이트나 SNS 계정이 홍보가 돼야 돼요. 아무리 옷이 이쁘고 좋아도 사람들이 못 보면 구매를 못 하잖아요. 그런 다음에는 나머지 고객 상담이 성공의 키가 된다고 생각해요. 옷도 예쁘고 이미지도 예쁘고 홍보도 잘 됐으면 지금 들어온 고객을 사장님 고객으로 만드셔야 돼요. 배송 지연이라든지 교환, 반품 같은 고객님들 불만을 잘 풀어줘야죠. 그래야 재방문율도 높아지고 재구매율도 <laughs> 높아지겠죠. 이런 식으로 업무를 진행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간단히 요약해보자면 예쁜 옷을 골라서 예쁘게 사진을 찍고 판매 채널에 사진을 업로드하고 홍보도 열심히 해서 고객을 만들면 됩니다. 이런 낮에 하는 업무에 집중을 하셔야 쇼핑몰이 빠르게 큽니다. 아, 그리고 사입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동대문 사입은 업무 중 한 부분일 뿐이고요. 어렵지 않아요. 제가 잘 팔리는 제품이나 마케팅, 뭐 홍보 쪽도 알려드릴 게 많으면 좋겠는데 다른 분야라서 알려드릴 게 많이 없네요. 그 분야를 잘 알았으면 유명 쇼핑몰 사장이 됐겠죠. 앞으로 다른 영상에서는 상가별 특징이나 느낌, 기본적인 도매 용어, 뭐 샘플, 미송, 매입 등등에 대해 알려드릴 거고요. 시장 개념에 대해 몇 번 더 설명해드리긴 할 텐데 몇 분이나 보실지 모르겠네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다시면 다 답변해 드릴게요. 할 수 있는 한. 그리고 자주 나오는 질문이나 궁금증 같은 것들 차례대로 풀어가는 법도 열심히 찍어볼게요. 감사합니다.